예, 안녕하십니까. 농부 황소입니다. 예, 오늘은 제가 우리 관리기, 관리기에 붙어있는 트레일러, 트레일러 아, 제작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제가 가끔 이제 저 트레일러를 이용해 가지고, 예, 과일도 수확하고 또 이제 짐도 싣고 또 아이들이 오면은 또 이제, 어, 놀이 삼아 좀 태워주기도 했는 그런 영상들을 올렸더니 어떤 분이 아, 그 만드는 과정을 좀 설명을 해 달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어떤 분은 그 도면이 있으면은, 도면이 있으면은 좀 달라라고 이렇게 말씀도 하시고요. 근데 사실 뭐 이렇다, 이렇다 할 도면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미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만드, 만드는 과정을 또 보여드릴 수도 없습니다. 어, 그냥 제가 손으로 그냥 대충, 예, 그려서 이제 제작을 했는데, 음, 일단은 이제 그 저 트레일러는 자기가 만들고 싶은 사이즈대로 만들면 되기 때문에, 또는, 어, 바퀴의 어떤 그 사이즈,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것들 때문에 정확한 도면 이렇게 드릴 수도 없는 거죠, 사실은. 아, 그러나 제가 이제 요 만들면서, 아, 중요한 부분, 요런 부분은 요렇게 하는 게 좋겠다, 그런 측면에서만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트레일러를 보면서 제가, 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통 관리기에는 이렇게 트레일러를 잘 사용하지 않죠, 그죠? 보통 이제 경운기에, 아, 경운기 전용 트레일러를 달아서 사용하는데, 관리기에는 전용 트레일러가, 어, 사재가 한 개 있는 것은 제가 본 적은 있는데 가격도 사실 만만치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만든 계기가 되었고, 또 경운기는 제가 없기 때문에 더더욱 또 이 트레일러가 필요했습니다. 자, 일단은 이 트레일러의 사이즈는, 어, 이거는 사이즈는 뭐 정해진 게 없습니다. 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사이즈를, 크기를, 어, 선택할 수가 있는 문제이고, 저는, 어, 복숭아 수확할 때 이 복숭아 수확하는 그 박스, 컨테이너, 컨테이, 컨테이너가 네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사이즈를 선택했습니다. 어, 그래도 혹시, 어, 궁금하실까봐 제가 이제 요, 어, 폭을 한번 재어 보면은, 예, 폭은 구십 센티미터, 예, 바깥, 아, 바깥, 어, 거리까지가, 예, 구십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그리고 저는 이제 요 재질은, 어, 오십 곱하기 오십 각 파이프를 사용했거든요. 요 화물칸의 길이는, 예, 백삼십 센티미터, 예, 길이는 백삼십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이 이 관리기와 트레일러를 이렇게 연결하는 요 부분, 요 사이즈가 사실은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은 관리기에 요 핸들이 있어서 핸들과 사람이 앉는 부분, 요, 요 부분을, 어, 알맞게 이렇게 스-, 뭐 정해야 되기 때문에, 어, 저 같은 경우에는 트레일러에서 요 관리기 여기 부착하는 요 부분까지가 약 한 일 미터, 그러니까 센치로 하면은 백 한 백육 센티미터, 백육 센티미터가 돼요. 그리고 요 축에서 제가 이제 아랫부분에 한 단 내려와서 이제 관리기에 이렇게 부착할 수 있도록 했는데, 요것은 요 축을 그대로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은 요 부분이, 어, 수평을 이루지 않고 이 부분이 이제 밑으로 처지기 때문에, 어, 저는 이제 요렇게 한 단 요렇게 내려와서 관리기에 부착하도록 했습니다. 아, 그것은 이제, 어, 타이어의 그 사이즈에 따라서 요런 부분이 문제가 생기겠죠, 그죠? 저는 리어카 타이어를 이제 선택을 해서 리어카 타이어 사이즈에 맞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한 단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관리기에 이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어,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 핀을 뽑고 여기에 이제 원형, 어, 원형 파이프를 요, 요 속에 넣었거든요. 그래서 원형 파이프를 여기에 용접을 해서 요 핀이 여기에 꼽히도록, 그리고 좌우로 이제 움직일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아, 요 부분은, 아, 나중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요렇게 이제 만들었고, 요 길이가, 아, 일 미터 육 센티미터 정도, 아, 그 정도 된다라는 그것만 지켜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 화물칸의 높이도 본인의 선택에 달렸는 것 같아요. 그죠? 예, 요 보면은, 어, 화물칸의 높이는 약 한 오십 센티미터, 예, 오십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요 타이어입니다. 요 타이어는, 어, 뭐 자기가 구할 수 있는 타이어를 선택하면 되는데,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리어카, 리어카 타이어가, 아, 적당한 것 같아요. 리어카 타이어는 하중도 많이 견딜 수가 있고 요 트레일러의 사이즈에도 얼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이것을 해야 된다는 것은 없죠, 그죠? 그리고 이 타이어를 부착하는 방법은, 타이어를 구입하시게 되면은 요 타이어의 그 어떤 축 간의 거리가 있겠죠. 그 거리에 따라서 요 지지대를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요 안쪽 사이즈가 약 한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예, 요 타이어의 요 축 사이즈에 맞게끔, 어, 이렇게 조정을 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약 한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네요. 그죠? 그리고 타이어를 부착하는 방식은 요런 거 U자형 요철을 요렇게 부착을 하고 이 타이어의 축을 이렇게 끼워서 볼트로, 어, 조아 주었습니다. 요것은 뭐 각자가 알아서 <laughs> 만드셔야 돼요. 예, 또 요, 요런 모양의 것들이 또 철물점에 팔더라고요. 예, 요게 이제 잘 안 보실 건데 보면은 기역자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것을 여기에 이제, 예, 용접을 하고 밑에서 이렇게 U자형으로 해 가지고 타이어 바퀴를 밑에서 위로, 어, 끼우는 형식이 되겠죠. 예, 그리고 요 화물칸의 요 칸막이는, 어, 저는 이제 그 오십 티 판넬, 오십 티 판넬이 집에 놀고 있는 게 있어 가지고 그것을 이용했는데, 뭐 굳이 이것뿐만이 아니라 뭐 나무 판재나 철판이나 뭐 그렇게 다양하게 또 이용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프레임도 저는 이제 오십 곱하기 오십, 아, 각 파이프를 사용했는데 이것도 뭐 다양하게, 어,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앉는 의자는, 어, 요게 사이즈가 적어 가지고 사실 앉아서 운전하기에는 좀 불편해요. 저는 항상 이렇게 옆에 서서 그렇게 운전하는데, 혹시라도 앉을 필요성이 있을 때는, 예, 요런 식으로, 어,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요, 어, 관리기와 요 트레일러를 연결하는 이 그 축에, 축에서 자기 무릎 높이, 자기 무릎 높이 정도 하면 되겠죠. 예, 제 같은 경우에는 약 한, 한 삼십 센티미터, 한 삼십오 센티미터 되네요. 여기 축에서 요 위에까지가 한 삼십오 센티미터 되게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예, 뭐 이렇게 설명만 드려 가지고는 뭐 어떻게 따라서 만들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 요거는 이제 조금만 생각하시면은, 예, 쉽게, 어, 용접하는 기술만 있으시면은 쉽게 만들 수 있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예, 나름대로 한번 도면도 한번 그려 보시고요. 예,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요 타이어, 타이어만 선택을 하시면 뭐 리어카 타이어도 있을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그 타이어를 어, 구하셔서 요 타이어 사이즈를 고려해서, 예, 또 이 화물칸을 만들어야 되니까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뭐 설명이 좀 부족했지만 그래도 이제 그 문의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예, 뭐 부족하지만 이렇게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봅니다. 예, 참 마지막으로, 예, 요 핀, 요 핀 연결하는 부분은, 아이고, 카메라를 놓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예, 핀 연결하는 부분은 요렇게 이제, 예, 어, 그, 저 핀 사이즈와 만, 거의 얼추 비슷한 요런, 어, 원형 파이프를 안쪽에다가 용접을 하고, 네, 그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끼워서, 예, 요 위에서, 예, 핀을 꽂으면은, 예, 서로 연결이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예, 요 부분이 중요하고, 그죠? 요 길이, 요 축의 길이, 요 길이, 예, 그리고 타이어의, 어, 그 폭의 타이어 그 사이즈를 선택을 해서, 예, 요런 프레임을, 어, 제작을 한다. 그리고 요 화물칸의 사이즈는 각자 편리한 대로 그렇게 사이즈를 정해서, 어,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 어, 부족한 설명이었지만, 어, 질문이 들어와서 이렇게 설명을 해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농부 황소였습니다.
웰빙 농부황소TV.